안녕하세요. 저희는 총 열 명 모두가 야무지고 탐스러운 인재들로 이루어진 도담입니다. 오늘은 전원 비의존 화재 감지기에 대하여 설명할게요.
잠깐, 도담이 형이 설명해준다는 아이템이 왜 필요한 거예요?
불이 나도 위치 파악하기 힘든 화재 감지기로 인명 및 재산 피해가 발생하고 기존 감지기의 복잡한 구조로 인해 오작동이나 감지기 단선 문제로 피해 사례가 있단다.
아, 그래서 이런 문제를 개선하는 아이템을 형이 오늘 설명해 주시는군요.
그래, 집중해서 잘 들어봐. 형이 이 아이템의 강점부터 말해줄게. 첫째, 전원 비의존적이라 정전 시에도 화재의 위치 식별이 가능하단다. 둘째, 복잡한 전기 설비가 필요 없으며 단순한 구조로 설치 및 운영이 용이하단다. 셋째, 전력을 소비하지 않아 탄소 배출 저감에 기여하고 초기 진압에 유용하단다.
우와, 형 이거 개쩌는 아이템 아니에요. 어떻게 구동되는지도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그럼 메커니즘을 설명해줄게. 이 아이템을 작동시키는 핵심 원리는 샤를의 법칙이란다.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 분자의 운동 속도가 빨라지고 이 분자들이 용기 벽에 강하게 충돌하면서 기체 부피가 증가한단다. 예를 들어 풍선을 같은 압력의 공간에 두었을 때 온도가 낮으면 풍선이 수축하고 온도가 높으면 풍선이 부풀어 오르는 현상에서 이 원리를 확인할 수 있어. 다음 쓰리디 도면을 보면서 계속 설명해줄게. 천장면에 설치된 밀폐 용기 보이지? 재민이 방에 불이 났다고 치자.
헉, 어떡해 어떡해.
재민아, 불이 나면 방 전체가 뜨거워지고 밀폐 용기 하단 부분도 열을 받겠지. 그 결과 용기 내부의 액체가 끓어 증기가 발생하고 압력이 높아진단다. 이때 샤를 법칙에 따라 온도 상승으로 인해 내부 기체 압력이 증가해 증기압이 액추에이터를 밀어올릴 수 있단다.
형, 근데 불이 났는데 천장 온도가 낮으면 어떡해요?
실내 화재 시 온도가 올라가면 천장 온도가 가장 높아진단다.
그러면 쉽게 말해 천장 위에 열로 액체가 끓을 때 발생한 증기압으로 모든 동작이 이루어지는 거네요.
정답. 저기 액추에이터 끝쪽 톱니 부분이 기어들이랑 맞물려 있지. 재민이 너가 말한 대로 증기압으로 인해 액추에이터 부분이 움직이면 연결되어 있는 기어들이 같이 돌아가면서 rack을 움직여준단다.
형, 이것을 rack and pinion이라고 하는 것을 책에서 봤어요.
정답. 우리 재민이 많이 똑똑하네.
형한테 칭찬받았다. 그런데 저기 신호등 같은 것은 뭐예요?
아, 참 깜빡했네. 저기 신호등 같은 것은 알지비야. 단순하게 red, green, blue를 표현한 거야. 압력에 의해서 화재의 진행 정도를 알 수 있는 척도라고 생각하면 돼. 화재 정도에 따라 각도가 달라져 상황에 따른 대처가 가능하겠지.
형이 잘 설명해준 덕분에 이해가 쏙쏙 됐어요.
자, 재민아, 어떻게 작동되는지 알았으니 형 아이템이 기존에 사용되던 아이템과 어떤 점들이 차별화되고 있는지도 알아야겠지.
네.
기존에 사용하는 설비 같은 경우는 복잡한 전기로 되어 있고 전원 의존적이어서 정전시 오작동 및 미작동의 가능성이 크단다.
아, 그래서 형이 처음에 실제 사고 예시를 들어주면서 아이템의 필요성에 대해 설명해 주신 거구나요.
집중해서 잘 들었네. 기존의 경우에는 전력 사용으로 인해 탄소가 배출되지만 형 아이템은 전원 비의존적이라 전력 소모가 없어 탄소 배출이 없으므로 친환경적이지.
그럼 지금까지 들은 설명으로 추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경제적으로는 경제적인 단가와 시장 확대 가능성 등이 있어요. 둘, 기술적으로는 전원 비의존적인 시스템 구현과 간단한 구조 및 내구성 강화가 가능하고 화재 초기 대응에 용이해요. 셋, 사회적으로는 사회적 가치 창출과 생명 및 안전을 보장하고 환경 친화적인 제품 생산이 가능해요.
잘했어. 우리 김재민 아주 잘 들었는걸.
I was fucking born to do this. Let's go. One, two.